자, 천일문 팔백오십일 번에서 팔백육십 번까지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그 촬영을 오랫동안 쉬었다가 이제 연결해서 하는 건데요. 자, 선생님이 늘 얘기하는 그 부분을 잠깐 얘기하고 가겠습니다. 영어는 이렇게 주어가 이렇게 동사가 이렇게 있어요. 붙어 있을 경우도 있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어떠어떠어떠한 주어가 어떠어떠어떠어떠하게 동사한다. 이렇게 만들어진 언어예요. 그죠? 그래서 주어를 S라고 하고 동사를 V라고 이렇게 붙이는데, 자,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뭘 알아야 된다 했어요? 전명구, 전치사와 이런 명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전치사는 명사를 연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전명구를 잘 적당히 연결시켜주고, 전명구가 여기 나올 수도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런 녹색을, 그죠? 여러분들이 잘 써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녹색이 여기 여기에 막 엄청나게 많이 가는 거야. 그래서 이 녹색이라고 하는 건 우리 뭐라고 부르는 아이죠? 청크라고 불러서 동사에다가 to 붙인 거, 동사에다가 ing 붙인 거, 동사에다가 과거분사 만들어서 앞에 이렇게 연결해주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녹색 형광펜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서 이 주절에 붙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주어 동사를 더 쓰고 싶을 때, 주어 동사를 더 쓰고 싶을 때 의주동, 접주동, that주동을 또 문장 곳곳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죠. 이런 것들도 우리가 녹색이나 노란색 형광펜을 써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게 됩니다. 그럼 결국 어떠어떠어떠하게 주어는 이러이러이러이러한 주어는 동사한다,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를 동사한다, 이렇게 만드는 행위가 번역이라고 하는, 문장을 번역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천일문은 누누이 얘기하지만 고등학교 영어의 가장 기본적인 문장 패턴, 가장 기본적인 단어들이 사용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 동사부터 먼저 우리가 식별할까요? 너는 뭐뭐처럼 보인다, 이렇게 되죠. 어? 자, 그 다음 선생님이 as as는 파란색으로 체크하고 조금 외워놓자 했어요. 자, 요거 선생님이 팁을 줬죠? 선생님이 as as는 첫 번째 as를 뭐 해라? 무시해라. 두 번째 as에다 뭘 붙여라?
만큼.
만큼을 붙여라. 이런 말을 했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 너는, 자, 부사 묶어줄게요. 부사와 전명구는 부지런히 묶어주세요. 자, 너는 여전히 보인다. 자, as 무시하시고, 자, 연결할게요. 좋아 보인다. 그 다음 you 만큼. 그럼 여기 주어 동사 왔죠? 그렇다면 여기 as는 접, 주, 동이란 말이야. 여러분들이 녹색과 파란색을 지배해야 돼요. 녹색과 파란색을 누가 누가 연결을 잘하는가, 이게 중요하다 했어요. 그죠? 자, 그럼 너는 여전히 보인다, 좋아 보인다 만큼 네가 did 보였던, 좋아 보였던 만큼입니다. 앞에 있는 동사를 대신하는 동사를 우리 뭐라고 불러요? 자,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하는 걸 무슨 명사? 대명사. 앞에 있는 동사를 대신하는 걸 무슨 동사? 대동사라 그래요. 하나 적어놔라. 요거 시험 문제 잘 나와요. 선생님이 요 did 대신에 are 이런 걸로 바꿔놔요. 그럼 앞에 동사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여기 are 쓰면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넌 틀려. 너는 grammatically wrong. 문법적으로 안 좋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네가 좋아 보였던 것만큼. 자, 숫자 앞에 around는 뜻이 뭐죠? 약 구 년 전에 좋아 보였던 것만큼 지금도 여전히 좋아 보인다. 얘 몇 년 만에 만난 것 같아요?
구 년 만에.
구 년 만에 만났을 것 같아요. 그쵸? 자, 너희들이 나중에 졸업해서 이 지역을 떠나서 구 년 만에 나타나서 어, 어 아직도 좋아 보여. 구 년 전 같아. 약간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너는 여전히 보인다, 좋아 보인다 만큼 네가 그랬던 것만큼 약 구 년 전에 그랬던 것만큼 좋아 보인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우리 가장자리에 앉아있는 친구들 알겠습니까? 네. 알겠죠? 자, 시켜본다. 조금 있다가. 자, 그 다음. 자, 여기 외워야 될 게 하나 나오네요. ought는 해야 한다 이런 뜻이야. must하고 should하고 비슷한 거예요. 조동사입니다. 암기. ought예요. 자, 그럼 주어 동사부터 먼저 챙길게요. 우리는 해야 한다. do까지 해야 한다. Good. 잘 대해주어야 한다. 자, 전명구 걷어내자. 다른 사람에게. 그래서 선생님이 중학교 일 학년 애들, 초육 이런 애들은요, 여기 to에다가 이렇게 파란색을 칠해줘요.
여기 아 지금
자, 그래서 너는 해야 한다. Good. 잘 대해줘야 한다. 에게, 다른 사람에게 잘 대해준다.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이 초등학생들한테는 전치사를 이렇게 파란색을 체크해서 해석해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잘 해줘야 한다. 자, 선생님이 as as 파란색 체크하시고 첫 번째 as는 어떻게 하자 했죠?
무시.
무시하자. 두 번째 as는 만큼.
만큼.
자, 첫 번째 as는 무시. 두 번째 as는 만큼. 자, 그럼 simply는 괄호로 묶을게요. 단순하게. 단순하게 쉽게 다른 사람에게 잘해줘야 된다. 잔머리 굴리지 말고. 자, 그리고 주어 동사가 따라 나오죠. 자, 그럼 녹색 가자. 만큼. 말이 뭐 하는 만큼? 달리기를 하는 것만큼. 또는 벌이 뭐 하는 만큼?
꿀을 만드는 것 연결. 만큼이나 어떻게? 심플하게, 아주 쉽고 단순하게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해주자? 잘 해주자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그래서 여기에는 봐봐. 우리는 잘해줘야 된다. 자, 그 다음 여기에 접주동이 붙었어요. 말이 달리기를 하는 것만큼, 그리고 벌이 꿀을 모으는 것만큼이나 그렇게 당연하게 쉽게 다른 사람에게 잘 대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착하게 대해주는 건 되게 특별한 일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팔백오십삼 번은 접주동이 먼저 들어갔다. 그죠? 자, 녹색부터 먼저 칠할게요. 만약 네가 원한다면, 이 녹색의 주어는 쌤이 아무리 봐도 은는 붙이면 해석이 잘 안 돼. 뭘 붙이면 좋다고요?
이가.
이나 가를 붙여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너는 원한다면이 아니라 너가 원한다면. To know 몇 번 chunk?
일 번.
일 번 chunk 연결. 그럼 안다가 아니라 알기를 원한다면. A country. 한 나라를 알기를 연결. 원한다면. 자, learning에 ing 있는 거 보이나? 이거는 몇 번 chunk지? 왜 ing를 붙이냐? 얘들아, 이렇게 주어를 덩어리로 만들겠다는 그런 뜻이야. 이런 동사에다가 이렇게 덩어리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자, learning에 일단 녹색 칠하자. 그러면 배운다가 아니라 배우는 것은.
것.
자, 전명구 about 대하여, 그것의 문화에 대하여 배우는 것은 이렇게 주어 덩어리가 커져 버렸죠. 그죠? 그래서 요 전체가 주황색 형광펜으로 이렇게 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동명사나 to부정사 덩어리가 주어가 될 경우 동사는 단수 취급한다, 복수 취급한다?
단수.
단수 취급 is에다가 주황색 빡 이렇게 칠해주시면 돼요. 자, 영어가 길어지는 이유 chunk입니다. 그래서 배우는 것은 대하여, 그것의 문화에 대하여 배우는 것은 is 이다. 자, as as 파란색 체크하고 첫 번째 as는 어떻게 하고요?
무시.
무시하고 두 번째 as 뭐? 만큼. 자, 그럼 important 연결하자. 중요하다. 만큼. 자, 그 다음 또 배우는 것 만큼이죠. 자, 요거 ing 붙어있네. 요것도 뭐예요? 몇 번 chunk? 이 번 chunk. 녹색. 그것의 언어를 배우는 것만큼. 얘들아, 그럼 이것도 덩어리를 이렇게 지어봐. learning부터 language까지 chunk로 덩어리를 만들어 보세요. 그럼 이 덩어리는 무슨 덩어리게요? 전치사 명사죠. 그쵸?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부르는 거야? 동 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자, 얘는 뭐로 사용되고 있어요?
주어로 사용되고 있죠. 쌤이 주어는 뭐가 온다 했죠? 명사가 온다 했죠. 그럼 얘도 뭐야? 동 명사죠. 주어인 동명사. 그죠? 그 다음 그럼 얘네는 문장의 형식에 영향을 줘요, 안 줘요? 이 접주동은 문장의 형식에 영향을 줘요, 안 줘요?
안 줘요.
안 주죠? 그러면 무슨 절? 부사 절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자, to know는 원한다, 무엇 무엇을 뭐로 쓰이고 있어요? 원한다, 무엇 무엇을 목적어로 쓰이고 있죠? 목적어도 뭐가 온다고 했어요? 명사. 그럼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이런 이름들을 우리는 찾아내는 거야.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을 배우는 게 아니야. 어, 여기 목적어로 쓰이고 있네? 그러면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이야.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법은 찾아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해석을 할 수 있어야겠죠. 만약 네가 원한다면, 알기 원한다면, 한 나라를 알기를 원한다면 배우는 것은 대하여 그것의 문화에 대하여 배우는 것은 이다. 중요하다 만큼이나 배우는 것만큼이나 그것의 언어를 배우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 말씀입니다. 알겠습니까?
넵.
오케이. 자, 그 다음 팔백오십사 번 가겠습니다. 자, 실패는 이다. 주어동사 빨리 나왔네요. 아, 고마워. 자, 주황색 가자. 실패는 이다. 자, as as 보여요?
네.
오케이. 여러분들 이렇게 영어를 보는 눈이 생겨야 돼요. 그럼 뒤에 거부터 먼저 가자. Success, success. 성공 만큼이나, 그죠? Much 많은 부분이다. 의 인생이라는 경기의 큰 부분이다. 이런 뜻입니다. 다시 갈게요. 실패는 이다. 큰 부분이다. 의 경기의 큰 부분이다. 의 인생이라는 경기의 큰 부분이다. 만큼이나 성공만큼이나 큰 부분이다. 얘들아, failure에다가 분홍색 체크하시고 요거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여기서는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동그라미죠. 실패도 인생에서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필요하다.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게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뭐야? 니네가 하는 그 게임이잖아. 그죠? 패배, 수많은 패배 속에서 어떤 친구들은 패드립 테크트리를 타지만 어떤 친구들은 실력을 늘린단 말이야. 이해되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패배가 팀의 성공보다 훨씬 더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아? 음. 자, 너가 어제 틀어준 그 맨유 노래 되게 인상적이었다. 좋았다. 자, 갑니다. 자, 그 다음. 얘들아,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는 약간 티엠아이일 수 있는데, 자, 하나 적어볼게요. 자, such A 형명이 와요. 순서가. 넌 참 멋진 놈이야 할 때 You are such a great guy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요. 그런데 so는 형용사 먼저 쓰고 a를 쓰고 명사를 써요. 자, 요게 시험 문제 중삼 때 고일 때 나옵니다. 순서 배열하는 거. 그런데 요 as도 마찬가지고 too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so as to를 묶어서 얘네들도 형용사 먼저 쓰고 a 쓰고 명사 쓰는 그런 놈들이야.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밑에 한번 봐봐. So, 형, a, 명. 딱 들어맞죠? 그죠? 맞습니까? 이거 만약에 much하고 a하고 순서 바꿔서 맞냐 틀리냐 물어보면 아마 대부분의 친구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잘 모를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so much apart에다가 파란색으로 빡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such 형어명, so 형어명, too 형어명, such a 형명. 요 패턴도 요 팔백오십사 번 문장 안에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우리 가장자리 앉아있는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나? 시켜본다. 자, 못하면 싸다구입니다. 못하면 딱밤이에요. 자, 팔백오십오 번 가겠습니다. 자, 도촌니 잘하고 있나? 자, 인터넷 없기 때문에 여기서 공부해야 된다, 니네는. 자, reading 얘들아 ing 붙어있죠? 몇 번 chunk?
이 번 chunk.
오케이, 녹색부터 칠합시다. 자, ten thousand, 십 곱하기 천 얼마예요?
만.
만 권의 책을 읽는 것은 얘들아 동사에 ing 왜 붙인다 했어요? 동사로 안 쓰죠. 여기 보세요. 주어로 쓰고 있습니다. Chunk 만들어서. 그럼 선생님이 요거는 단수 취급한다 해서 복수 취급한다 해서 단수 취급이다 아니다 이렇게 됩니다.
단수.
자, 읽는다가 아니라 뭐라고 해석해야 되겠어? 읽는 것은 만 권의 책을 읽는 것은 is 이다 not 아니다. 자, as 무시하자. 첫 번째 as. 하지만 파란색 체크하시고요. as as는 너무너무 많이 나와요. 진짜 많이 나오는 패턴이야. 자, useful 뭐하다? 유용하다. as 만큼. traveling 뭐예요? 녹색이죠. 여행하는 것 만큼. 만 마일을 여행하는 것 만큼. 자, 그럼 요거 chunk 만들게요. 그럼 얘들아, 앞에 이 이 번 chunk는 동사에 ing 왜 붙였어? 동사를 안 쓰고 뭐로 쓰고 있어요? 주어로 쓰고 있죠. 쌤이 주어는 백 퍼센트 뭐다? 명사. 그럼 얘는 동명사 ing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여기에 만큼, 그 다음 얘는 뭐로 쓰고 있어요, 얘들아?
요거 뭐예요? 요렇게 쓰이는 거, as 다음에 요렇게 덩어리 쓰이는 거. 전, 명, 구예요. 전명구. 그럼 얘도 명사니까 얘도 이름이 뭐겠어? 동, 명사겠죠. 그쵸? 이렇게 우리는 찾아내는 거야. ing가 붙어도 현재 분사인 것들이 좀 있다. 근데 여기는 동명사예요. 자, 내려갑니다. 자, 얘들아, 오랜만에 우리 한번 쪼개볼게요. being은 뭐 플러스 뭐예요? ing 플러스 뭐? be. recognized는 뭐 플러스 뭐예요?
피피 플러스
pp 플러스 뭐? recognize죠. 요거 우리 중학교 일 학년 애들하고 지금 하고 있어요. 문장 분석하는 거. 그럼 동사 ing는 왜 붙였어, 얘들아? 동사로 안 쓰려고. be동사 피피는 이름이 뭐예요? 벌써 까먹었어, 뭐?
수동
수동이죠. 그럼 하는 거야, 되는 거야? 되는 거. recognize, 인정 받는 것. 그죠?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 수동태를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돼요. 자, 일단 녹색 체크해. 인정받는 것. 자, 그리고 be동사 피피는 나 수동태요. 파란색으로 하나 이렇게 체크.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인정 받는 것이죠.
받는 것.
자, 전치사 for, 로. 그 다음 의주동 보여요?
넵.
의주동 보여요?
넵.
쌤, 의주동에는 뭐부터 해석하면 좋다 했죠?
주어.
주어부터 해석. 자, 로 전치사 하나 찍어주고 로. 자, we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로 인정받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나? 그 다음 동사 뭐예요? 단수 이다 아니다. 얘들아, 우리 as as에서 not이 붙으면 이렇게 not이 붙으면 as가 so로도 바뀝니다. 알겠죠? 이렇게 not이 붙으면 이렇게 so로도 바뀌어요. 그래서 중요하지 않다 만큼. 자, being loved 다시 녹색. 쪼개 볼까요? 자, being은 뭐 플러스 뭐죠?
ing 플러스 be.
아이고, 잘한다. ing 플러스 be. loved는 뭐 플러스 뭐예요?
피피 플러스 love.
pp 플러스 love. 그럼 사랑하는 거야, 사랑받는 거야?
받는 것.
사랑받는 것. ing는 chunk 만들려고 썼으니까 묶을게요. 사랑받는 것. 로. 자, who we are 또 의주동이니까 노란색. 됐죠? 자, 그러면 인정받는 것은 로. 우리가 하는 것. 우리가 뭘 하느냐로 인정받는 것은 이다 아니다 중요하지 않다. 뭐만큼은?
사랑 받는 것만큼은 로 우리가 누구인지로 사랑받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이다 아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if so. 자, 어떤 게 더 중요합니까? 얘들아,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로 인정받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누구인지로 사랑받는 게 중요해요?
사랑받는 것.
사랑받는 게 중요하죠. 자, 우리가 뭘 하는지로 인정받는 거 동그라미 세모, 여기서는 살짝 세모고요.
세모.
그 다음 우리가 있는 그대로 우리가 누구인지로 사랑받는 거 동그라미 세모, 요게 동그라미라는 거죠. 사랑 없으면 안 됩니다. 사랑합니까? 마음속에 사랑이 있어요? 아직 없어요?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선생님이 there is there라는 뭐라 했죠? 있다.
있다.
그럼 there was there were는 있었다.
있었다.
자, 이 there는 주어는 아니지만 문장을 이끌어준다 그래서 유도한다 해서 유도부사예요. 자, 그 다음 주황색 나옵니다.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자, as를 무시하는 게 중요해요. 첫 번째 as를 없다고 생각해야 돼요. 투명인간, invisible man으로 취급하는 게 중요해요. 자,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그럼 두 번째 as에다 붙여. 뭐? 만큼. 삼백 명만큼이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됐나? 자, 그 다음 전명구. 장소를 나타내는 전명구입니다. 예, 그의 콘서트에 삼백 명만큼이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니네 박정현 알아요? 비긴 어게인에 나온 여자 가수. 꿈에.
아.
쌤 박정현 되게 좋아하거든요. 쌤이랑 나이도 동갑이야. 근데 박정현 콘서트는 쌤이 좀 가려고 노력하는 편인데 한 이 년, 삼 년 전에 쌤이 코로나 직전에 박정현 콘서트를 갔거든요. 야, 무슨 씨디 틀어놓은 줄 알았어요, 진짜. 노래 너무 잘하더라고요. 김연우 알아요? 김연우? 김연우 노래 잘하거든요. 근데 김연우는 막 씨디 틀어놨다는 느낌은 그 들지 않았었는데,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와, 박정현 가수는 진, 야, 니네 학년에서 누가 노래 제일 잘해? 백종만?
나.
종민이?
네.
알겠습니다. 자, 자, 이십 분 후에 노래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삼백 명만큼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예, 그의 콘서트에 삼백 명만큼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엊그저께 티비 보니까 임창정 아저씨가 이제 콘서트 하는데 전주에서 사천 명이 이렇게 앉아 있더라고요. 와, 그 앞에서 노래하면 엄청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The City Hall은 뭐게요?
시청.
어? 어떻게 알아? 시골 살면서. 자, 시청은 이다. 난 군청이라고 할 줄 알았는데. 자, 시청은 이다. 저 나중에 군수 되는 거 아니야, 저거? 막 포켓몬으로 너무 인기를 많이 얻어가지고 막 사람들에게 엄청 막 구독자 수 막 몇, 몇백만 명 돼가지고 나중에 어, 인지도를 쌓아서 네가 군수가 되는 거지. 그럼 나 부군수 콜? 나 부군수 콜?
어, 콜.
시켜줘, 안 시켜줘?
안 시켜줘요.
안 시켜준다고?
안 시켜주죠.
안 시켜준다고? 고마워. 아유, 좋아. 자, 근데 오늘 내일 하는데 부군수 될 것 같아. 자, 예, 자, 시청은 이다. 여전히 undergoing 뭐 하고 있다?
경, 겪고 있다인데 여기서는 자, 여기 주황색 체크할게요. 여전히 하고 있다, 경험하고 있다. 얘들아, 시청은 경험하고 있다 이상하죠?
네.
여전히 자, repairs는 뭐예요? 수리죠, 수리. 그러면 시청은 이다 여전히 수리를 하고 있다. 수리가 되고 있다. 이런 정도면 됩니다. undergo는 겪다, 경험하다 이런 뜻이야. 여러분들 좀 알아놔야 돼요. 자, 쌤이 커마 맞는 게 하나 줬어요. 커마는 어떻게 번역해라?
그리고 그것은
그리고 그것은 된다. being이 생략돼 있어요. expected. 예상 된다. 과거분사 삼 번 chunk입니다. To cost. 노란색. 비용이 들 것으로. 자, 첫 번째 as 무시해라. 많은 비용이 들 것으로. 만큼 사백만 달러, four million dollars만큼 많은 돈이 들 것으로 예상되어진다. 자, 가장자리에 앉아있는 친구들, 시크입니다. 자, 백종민, 백종만이는 둘 중에 선택합니다. 천, 이걸 독해를 할 것이냐, 노래를 부를 것이냐. 자, 시청은이다, 여전히 겪고 있다, 수리를 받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예상된다, 비용이 들 것으로 예상된다, 많은 비용이 들 것으로 예상이 된다. 만큼 사백만 달러만큼 많은 비용이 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 팔백오십구 번 가겠습니다. 너는 오직 얻는다. 한 번의 인생을 얻게 된다. 자, 주황색 갈게요. 너는 자, get의 일 번 뜻 선생님이 뭐로 알면 좋다 했어요?
얻다.
얻다. 이 번 뜻 되다. 삼 번 뜻 뭐뭐가 뭐뭐하게 만들다.
만들.
이렇게 세 가지 정도는 알아놓으라 했어. 자, 너는 오직 가진다. 한 번의 삶을 가진다. 그것은 이다. 또 주어 동사죠? Actually 묶을게요. 실제로 너의 의무이다. To live, 녹색. 사는 것은. 그것을 사는 것은 너의 의무이다. 얘들아, 여기 it은 아무 내용 없는 주어. 무슨 주어? 가짜 주어예요. 그 다음 진짜 주어 여기 있죠. 사는 것은 너의 의무이다. 그것을 사는 것은 너의 의무이다. 자, as as 됐고 첫 번째 as 무시하고 fully 완전하게 혹은 충실하게 좋네요. 충실하게 사는 것은 너의 의무이다. 만큼 possible 가능한 한 충실하게 그 삶을 사는 것은 실제로 너의 의, 의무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얘들아, 인생이 몇 번밖에 없다고요? 선생님은 반이 넘었어요, 벌써. 그치?
아직 많이 남았어요.
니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어, 많이 남아있긴 하죠. 근데 어쨌든 한 이십 대, 삼십 대까지는 진짜 시간이 천천히 갔는데 사, 사십 대는 정말 빠르게 가는 것 같아. 그래서 삼십 대에서 사십 대 너무 반복적인 일을 하다가 시간이 많이 흘러가 버려서 어, 조금 아쉽긴 한데 어쨌든 남아있는 기간 동안 어, 좀 선생님이 잘 살아야 될 것 같아요. 부군수도 해야 되니까, 그지? 건강관리도 하고. 자, 너는 오직 가진다. 한 번의 삶을 가진다. 그것은 이다. 실제로 너의 의무이다. 사는 것을, 그것을 사는 것이 너의 의무이다. 충실하게 만큼, 가능한 만큼 충실하게 그것을 사는 것은 너의 의무이다. 됐죠? 자, 그 다음 walking 몇 번 chunk?
이 번.
이 번. 걷는 것은 quickly, 빠르게 걷는 것은, 자, 이게 주어네요. 자, 묶자. 그래서 이렇게 덩어리로 묶인다 해서 쌤이 chunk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chunk라는 말은 덩어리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to나 ing나 의주동, 접주동, 대주동이 이렇게 덩어리로 많이 사용이 돼요. 자, 여기 뭐로 사용되고 있다요? 주어로 쓰이고 있죠? 자, 빠르게 걷는 것은 할 수 있다, 낮출 수 있다. 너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 의, 심장과 관련된 여러 가지, 여기 컨디션은 뭐 상태라고 하지 말고 심장과 관련된 여러 증상 혹은 질병들과 질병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 자, 그 다음 또 as as 나오네요. 많이. 그 다음 만큼 running 녹색 칠할까요? 접주동이네요. 접주동. can까지. 자, 다시 가겠습니다. 걷는 것은, 빠르게 걷는 것은 할 수 있다, 낮춰줄 수 있다, 너의 위험을 낮춰줄 수 있다, 심장과 관련된 질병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 많이 낮춰줄 수 있다, 만큼 달리기가 할 수 있는 만큼이나 심장과 관련된 그런 증상을, 위험을 낮추어 줄 수 있다. 됐죠, 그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직독직해 해볼게요. 자, 선생님이 이런 독해가 좋다 했어요. 너는 여전히 보인다, 좋아 보인다 만큼 너가 그랬던 것만큼 약 구 년 전에 그랬던 것만큼 좋아 보인다. 우리는 해야 한다, 잘 해주어야 한다, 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잘 해주어야 한다. 단순하게 말이 달리는 것처럼 또는 벌이 모으는 것처럼 꿀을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 쉽게 아주 아주 단순하게 다른 사람에게 잘 대해주어야 한다. 만약 네가 원한다면, 알기를 원한다면, 한 나라를 알기를 원한다면 배우는 것은 대하여 그것의 문화에 대하여 배우는 것은 이다 중요하다. 만큼이나 배우는 것만큼이나 그것의 언어를 배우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 실패는 이다 굉장히 큰 부분이다. 의 경기에, 인생이라는 경기의 큰 부분이다. 만큼이나 성공만큼이나 중요한 부분이다. 읽는 것은, 만 권의 책을 읽는 것은 이다 아니다 유용하지 않다 만큼, 여행하는 것만큼, 만 마일을 여행하는 것만큼 유용하지 않다. 얘들아, 그러면 만 권의 책을 읽는 게 더 동그라미예요? 만 마일을 여행하는 게 더 동그라미예요?
만 마일이에요.
만 마일의 여행을 하는 게 동그라미죠. 그쵸? 자, 선생님도 그 스페인의 산티아고 순례길을 육백 킬로미터인가? 그걸 좀 걸어보고 싶어요. 언젠가. 더 나이 들면 안 될 건데. 자, 그 다음. 되는 것, 인정받는 것으로 우리가 뭘 하느냐로 인정받는 것은 이다 아니다 중요하지 않다 만큼은 사랑받는 것만큼은 으로 우리가 있는 그대로 우리가 누구냐로 사랑받는 것만큼 중요하지는 않다. 그 다음 있었다, 많은 사람이 있었다 만큼 삼백 명만큼 많은 사람이 있었다 에 그의 콘서트에 삼백 명만큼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 자, 시청은 이다 여전히 되고 있다, 수리가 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그것은 예상된다. 비용이 들 것으로, 많은 비용이 들 것으로 만큼 사백만 달러만큼 많은 비용이 들 것으로 예상된다. 너는 오직 얻는다. 한 번의 삶을 가진다. 그것은 이다. 실제로 너의 의무이다. 사는 것은, 그것을 사는 것이 너의 의무이다. 충실하게, 가능한 충실하게 그것을 사는 것이 너의 의무이다. 걷는 것은, 빠르게 걷는 것은 할 수 있다. 낮출 수 있다. 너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 의. 심장과 관련된 질병의 위험을 낮추어 줄 수 있다. 많이. 달리기가 할 수 있는 만큼 많이 심장과 관련된 질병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 이렇게 열 개 문장을 정리해드렸습니다.